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공방입니다. 아, 아, 오늘이, 오늘은 분갈이 할게 요 두들레아까 클라우카스, 이것도 엄청 오래됐네요. 클라우카스가 음, 이것도 두들레라고 요즘에 많이 컸어요. 이것도 분지를 하고 요 하나 분지했어요. 하나. 선물 받은 아이인데 아마 뿌리를 적심했을 거야 아마. 그런, 그렇게 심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어, 레드샴페인. 제가 좋아하는 샴페인인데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어요. 다져지고 여기가 촘촘해지는 거예요. 세상에 이렇게 예뻐졌답니다. 생장등 밑에서 이렇게 예뻐졌어요. 너무 예쁘죠? 그래서 이것도 화분이 작아서 요거 좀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고 한번 뽑아 볼게요. 샴페인이 저는 키우기가, 키우기가 쉬워서 이것도 물 줘가지고 잘 뽑아지네요. 물을 준 상태라서 키우기가 쉬워서 저는 샴페인을 좋아해요. 이것도 뿌리가 이거 아니었으면은 다 딸려 나올 뻔했는데, 어, 물을 준 상태라서 뿌리가 이 정도밖에 딸려 나오질 않았네요. 물을 주니까, 어, 잘 나오긴 하, 잘 나오긴 하네요. 빠져서 물을 줘가지고, 어, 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물을 준 상태에서 다행이라, 다행히도 잘 뽑아졌어요. 이 정도로 빼주고 뿌리를, 뿌리를 잘라줘 볼게요. 뿌리가 이렇게 기다랗게 조금만 더 잘라줄까요? 이렇게 잘라주고 요 큰 화분에다가 심어 볼게요. 이렇게. 이것도 뭐 그렇게 막 크진 않은 것 같네요. 그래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이런 화분에다가 음, 배수층을 해주고 흙을 넣어주고, 뿌리가 길긴 길다. 조금 더 잘라줄까 봐요. 뿌리가 기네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해주고 작은 삽으로 넣어줄게요.
이쪽도 살짝 들고, 화분이 조금 더 커서 뭐 그렇게, 음, 풍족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넓게 그렇게 넓진 않아요. 아우, 세상에 진짜 이뻐졌네요. 생장등 밑에서 이거를 손으로 돌리고 있어. 생장등 밑에서 아주 예쁘게 잘 커네요. 잘 들었네요. 물도 다져지기도 하고. 이렇게 해주고 마사토로, 마사토로 마무리하면은 끝인 거죠. 예쁘게 물이 들라고 생장등 밑에다 놨어요, 얘는. 그랬더니 물이 아주 잘 들었네요. 중심점, 어, 맞았나 보고 생장점이 맞았나 보고 이쪽으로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기울은 쪽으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아우, 진짜 여기가 아주 다져져 가지고 촘촘하면서 물들은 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글라우, 글라우카스를, 음, 심어줄 건데 이제 화분이 어떤 게 어울릴지 몰라서 화분을 두 개를 갖고 나왔는데 이제 뽑은, 뽑은 다음에, 뽑은 다음에 한번 볼게요. 어떤 게 어울릴지 한번 뽑아서 보겠습니다. 오래돼 가지고 이것도 뽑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. 이게 찾아보니까 이렇게 오래된 애들이 의외로 많았어요. 어, 이게 잘 뽑히네. 그래도 뽑힐 것 같아요. 어휴, 그래도 깊이 뿌리가 다 잘려져 나와가지고, 음, 깊진 않았어요. 뿌리가 속에서 다 잘라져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목대가 하나로 되어 있는 거라, 어, 쉽긴 하네요. 이게 부-, 적심은 안 했었나 봐요. 그래도 적심 자리가 없어요. 적심은 안 했던 걸로. 뿌리가 화분 속에서 잘려져 나와서 뿌리가 몇 개 없네요. 요게 하엽이, 어, 요거는 하엽이 잔뜩 있는데 이거는 뭐 심고 나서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하엽은. 두들리아과들 하엽은 진짜 많이 생기고 그냥 이런 식으로 많이 생겨서. 그리고 하엽이 쬐끔해 가지고 떼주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 이게. 화이트 그린도 그렇고. 그래서 그거를 그냥, 그냥 둔 채로 키우는 것 같아요. 하엽을. 이것도 쬐끔해서 만만치 않네요. 하엽이 조금 조금 해가지고 그래도 대충 해주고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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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대충 했어요. 그냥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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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사. 아우, 이쁘네요. 화분이 요거, 요거는 좀 입구가 작아서 음, 요게 좀 난 것 같아요. 요것도 괜찮은데 여기에다가 심어줄게요. 이렇게 글라우카스 배수층을 해주고, 요거는 처음부터 이렇게 올려놔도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하고서 흙을 넣어주는 거죠. 이렇게 목대가 좀 올리고 싶으면은, 음, 잡아서 당기면은 올려지니까, 어, 그렇게 하면은 되더라고요. 이게 치고 싶지 않아도 이렇게 쳐주면은 이게 참 좋아요. 흙에 고루 딱 들어가는 게. 그래서 자꾸 쳐주게 돼요. 이게 손에 무리가 가서 안 좋은데도 이게 자꾸 이렇게 돼요. 골고루 딱 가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목대를 뭐 안 뽑아줘도 이게 목대가 또 생겨 나오니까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고 이쪽도 이렇게 해주면은 마무리가 다 된 것 같아요. 목대 있는 애들은 굉장히 더 쉽죠. 창도 쉽지만은 창들은 또 이파리가 있어서 조금 그런데 목대 있는 애들은, 이런 애들은 음, 금방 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예쁘게 이런 제가 만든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글라우카스, 글라우카스하고, 어, 샴페인. 너무 예쁘죠? 샴페인. 세상에 물들어가지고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분갈이를 끝마쳤습니다. 음, 여러분 감사합니다.